빠바! tei의 happyhouse! 안녕, tei의 happyhouse 태희야. 오늘은요, 짜잔! 팬더의 팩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go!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팩을 왜 하려고 그래요?
오늘 궁전에 가야 되는데 얼굴 피부 이렇게 안 좋게 가면은 왕자님이 다른 공주님만 사랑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피부를 이렇게 촉촉하게 하려고 준비했어요. 엄마도 오늘 궁전에 같이 가잖아요.
오늘 궁전 가는구나.
네.
자, 그럼 우리 팩을 시작해볼까?
그래요. 이건 진짜 팬더.
쿵푸팬더다.
자, 갑니다.
네.
<laughs>
짜잔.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태희야.
귀여워.
귀 봐봐. <laughs> 이거 봐요, 여러분. 완전 귀여워요.
좋은데요, 여러분들. 아우, 정말 피부가 약 같아요, 느낌이. 진짜?
완전 시원해.
아우, 시원.
시원하지? 자, 한번 머리카락 들어볼게요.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자, 태희 앞머리 없는 거 너무 귀엽죠, 여러분? <laughs> 앞머리 없다. 짠.
잠깐만요.
옳지, 그렇지. 오, 태희 팬더.
먹었어, 이거. <laughs>
짜잔. 안녕.
앙.
난 쿵푸팬더 뭐야. 쿵푸팬더 마스크팩인데 얼굴을 하얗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 거래요. 우리 이거 하고 나면 얼굴 하얘지는 건가?
잠깐만요, 저 여기 벌써 다 하얘졌는데요.
<laughs>
그렇잖아요.
벌써 하얀 게 느껴지나요?
근데 여기도 진짜 하얘졌어요.
거긴 팩을 안 하고 있는 부분 아닌가요?
네, 근데 하얘졌어요.
tei 너무 귀엽다.
안녕.
짜자잔. 와.
진짜 하얘졌다.
어때요? 느낌 어때요?
느낌이 약간 로션 바른 느낌? 약간 흡수시키.
흡수시켜줘, 엄마.
여러분 이거 봐요. 엄청 촉촉해요. 반짝반짝하죠? 태희는 얼굴에서 빛이 나죠? 오늘은
이게 옆에는 엄마랑 같이 책을 해봤는데 이걸 어쩌셔요? 잠시만요. 나중엔 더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빠빠이.
안녕. 빠빠이.
빠빠이.
빠바! tei의 happyhouse! 구독해주세요빵빵 좋아요.